어디 갔어? 어? 아니 어디 간 거야 걔는? 지금 몇 시인지 알아 지금? 어, 지금 열한 시 육 분이야. 지금 뭐 하는 겁니까?
날 말리지 마.
그래.
먹어야겠어.
먹자. 열한 시 육 분인데? 먹자.
아무도 날 말리지 마. 오뎅 먼저 넣을 거야.
어묵이라고요, 어묵. 어?
어묵 먼저 넣을 거야.
떡볶이 맛있게 먹는 방법을 아냐고.
가만히 있으세요, 여보.
어묵 세 장, 물 두 컵, 고추장 한 술, 큰, 큰 한 술, 고춧가루 큰 한 술. 고춧가루 봐봐. 고춧가루 있어야 되잖아, 이거 봐봐.
나는 고춧가루 안 넣는데. 여보를 위해서 고춧가루를 조금 넣어줄게.
단맛이
나는 원래 고춧가루 안 넣는데.
양념보다 설탕을 먼저 넣는 이유가 뭔 줄 알아? 단맛이 짠맛보다 빨리 스며들어서 백종원 떡볶이 황금 레시피에서는 단맛의 재료인 설탕을 먼저 넣어주는 걸로 안 돼.
저는요, 올리고당이랑 설탕이랑 같이 넣습니다.
살 빼야 되는데. 어우, 이, 지금 이 냄새만으로도 맛있다, 야. 저녁을 안 먹었어?
음, 못 먹었지, 안 먹냐, 왜.
왜?
고추장 좀만 더.
고춧가루를 넣어야 돼.
있어봐, 여보. 나 믿어. 떡 하나하나. 어, 이거 왕떡볶이 얼마만이야.
와, 이거 압구정에 그 유명한데 누구지? 그거 저기 저 서, 서봉독인가 그 저기 저 선생님 성 어떻게 되시? 나 되게 친했는데 옛날에.
서강새 떡볶이지.
응, 서강세.
서봉동.
<laughs>
<laughs> 제발 사람 이름 좀 바꾸지 마세요.
왜냐면 내가 옛날에 나이 한창 다닐 때 형님네에서 많이 먹었거든.
이거는요, 우삼겹이에요. 맛이 없을 수가 없어.
보통 차돌박이를 넣는데 여기는 이제 우삼겹으로.
남는 게 있어가지고 그냥 넣었어요.
음, 그렇죠.
원래, 원래 집에서 먹는 게 이런 거지.
냉장고 털기. 냉장고를 부탁해가 없어졌어요. 나 거기 한번 나가보고 싶었는데. 다시 부활하길 기대하면서.
이대로 좀 끓여주십시오. 간마늘을 조금 더 넣을게요.
나 다이어트 합니다. 나는 알죠?
또 시작하셨어요?
섹시해지기로 했습니다.
제발 그렇게 돼주시길 바라겠습니다. 아, 거의 왔어요.
자, 자체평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체평가 제가 한번 김성주 형님처럼 제가 냉정하게.
아, 너무 단데? 근데 사실 요리 좀 잘해요. 살려냅니다, 분명히. 살릴 수 있어요.
네. 죽은 적도 없습니다.
하얀 거탑 그거 한번 해줄까? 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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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빰.
빰빰 빠바밤 빰 빠바밤.
옛날 쌀.
아니 분명히 우리 둘이 소박하게 먹으려고 했는데 이게 몇 인분이야? <laughs> 갖다 팔을래?
나는 살 빼야 돼서 나는 많이 못 먹어.
이제 약간 약한 불 느낌으로 조금씩 졸여줄게요.
사운드. 밥 먹고 네 시간 있다 자면 살 안 찐다는데. 완성?
완성. 이 고기.
제목을 좀 지어주세요.
우삼겹 햄 어묵 왕 떡볶이.
좀 재밌는 이름.
떡볶이는 맛있어.
제목이 뭐였지? 떡볶이는 맛있어.
떡볶이는 사랑이야. 육퇴 후 먹는 떡볶이는 꿀맛. 그러면 제가 먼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햄이랑
나 내일부터 진짜 다이어트.
어묵이랑
살이 너무 쪘어.
우삼겹 고기 한 장과
살 빼야 돼.
왕떡을, 아 근데 이걸 한꺼번에 먹기 너무 힘든데 일단 얘네들 먼저, 이 친구들 먼저.
밥 먹자.
맛있어.
일단 리액션 다시 해줘.
옛날에는 먹으면 막, 근데 이게 오히려 너무 안 좋더라고, 음식이. 내 얘기가 아니고. 진짜 맛있으면 진짜 맛있게 먹는 거야. 야, 이거는 가까이서 보여드려야겠네.
왕떡. 어떤 사람은 여보 고기를 젖은 고기를 안 좋아하는 사람도 있다. 난 젖은 고기 너무 맛있는데.
와,
아 너무 좋아.
맛있다. 먹으면 먹을수록 맛있다. 지금 시간이 몇 시냐면요. 그렇지. 열한 시 삼십오 분이에요. 뭐 매번은 아니지만 건이랑 사실 시켜 먹는 걸 되게 좋아합니다.
나 무슨 거지?
이렇게 이, 시, 이 시간에 먹는 걸 참 좋아해요. 음.
이건 뭐냐면요, 히비스커스예요. 이게 여자 몸에 되게 좋대요. 그래서 출산하고 나서 이 여자들 어떤 호르몬에도 좋고 혈액순환이나 이런 대사에 좋다고 그래서
아, 살 빼.
탄산음료 같은 거 마시기보다는 히비스커스를 요즘에 원액으로 이렇게 조그만 포에 막 팔거든요. 이제 얼음물에다가 딱 이렇게 해서 마시면 맛도 좋고 음식 먹을 때 덜 부담 가는, 확실히 좀 붓기가 덜한 게 있는 것 같아요. 이런 뷰티 꿀팁들도 좀 함께 공유하려고 합니다.
그 두 개 남겼어.
망했어.
두 개 남겼잖아.
망했어, 망했어. 아니, 되게, 되게 많았어.
나는 의지가 너무 약해.
난 진짜 참으면서 먹었어. 여보, 난,
넌 저녁 안 먹었잖아. 난 저녁 먹고 왔어.
난 지금 솔직히 이것도 먹고 싶어.
나 참는 거야. 나 밥, 밥 비워 먹었. 여기 라면 끓여서 먹으면 얼마나 맛있겠니?
이거 솔직히 이거 이렇게 남기는 게 무슨 의미가 있나 싶어서 음, 하나 더 먹을까?
빨리 꺼. 그냥 마무리 짓고 먹게.
저희는 오늘 망했다는 것을. 아니, 누가 이거 먹자 그랬지? 여보가 먹자 그랬지?
네가 끓였잖아.
날 말리지 마. 먹어야겠어.
먹자. 망했다.
망했다, 망했다, 모르겠다, 모르겠다, 에라 모르겠다.
망했다. 망했다.
여러분도 야식 드세요. 우리만 망할 수 없으니까요.
그래.
<laughs> 먹어.
떡볶이 맛있대.
이거 봐.
진짜 맛있대.
얼마나.
쌀떡볶이도 맛있다.
먹어, 먹어. 얼마나 맛있겠어요. 먹어.